예, 지금부터 전세사기 특별법 기한 연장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전세사기 특별법의 기한 연장을 포함한 개정안을 발의하신 7분의 국회의원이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문진석 의원님, 윤준병 의원님, 권향엽 의원님, 박용갑 의원님, 염태영 의원님, 황정아 의원님, 그리고 진보당의 윤종오 의원님과 함께 이 7분의 국회의원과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 그리고 시민사회대책위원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약 2년여 전 잇따른 희생자들의 죽음의 호소로 인해서 전세사기 특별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이제 그 개정안은 이제 채 두 달도 남지 않은 5월 말이면 한시 기한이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세사기 피해자들이 여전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신청 건수나 피해 인정 건수가 많이 줄기는 했지만 여전히 월 1,300건 이상의 피해자들이 새롭게 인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특별법 기한이 연장되지 않는다면 수많은 피해자들이 아무런 구제책 없이 거리로 내앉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곧 대선 전국이 돌입하지만 한시라도 빨리 이 특별법 개정안 연장을 통해서 우리 국회가 새로운 이 대한민국을 여는 모습들을 보여줄 것을 촉구하고 기대합니다. 먼저 개정안을 발의해 주신 의원님들의 말씀 먼저 듣겠습니다. 첫 번째로 더불어민주당의 문진석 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 더불어민주당 문진석 의원님, 그리고 윤준병 의원님, 박용갑 의원님, 염태영 의원님, 그리고 진보당의 윤종오 의원님 순서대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토교통위원회 간사이자 더불어민주당 전세사기 대책 특별위원회 위원장 문진석 의원입니다. 저희 민주당은 22대 국회 개원과 함께 정부와 협의 끝에 지난 8월 전세사기 피해자의 주거 지원과 피해 회복을 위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개정안이 통과된 이후 현장에서는 피해자 주택 매입과 무상주거 지원이 실시되고 있고 실제로 경매와 공매를 통해서 피해 보증금을 전액 회수하는 사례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깡통전세, 신탁 사기 등 전세 제도를 악용한 대량의 전세 사기가 발생하고 있고 피해자들도 줄지 않고 있습니다. 예, 우리 민주당은 제도 미비 또는 계약갱신 청구권 사유 등으로 아직 피해를 확인하지 못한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한 특별법 기한 연장을 해야 한다는 의견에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내일 국토법안 심사 소위가 있는데 소위에서 특별법 기한 연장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겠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은 물론 피해 예방을 위한 제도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전북특별자치도 정읍시 고창군 국회의원 윤준병입니다. 오늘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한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실생활 속에서 의식주가 중요하고 그중에 주거권이라고 하는 주택 문제는 우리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전세 사기는 단순히 피해자분들의 경제적 피해에 그치지 않고 주거불안, 정신적 고통, 가정 붕괴 등 광범위한 사회 문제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의 보호 없이는 기존의 피해자는 물론이고 새로운 피해자에 대한 보호도 방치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피해자의 주거 안정과 회복을 위해서 최소한의 보호 장치로서 지난 2023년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을 마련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피해자분들은 전세 사기 피해 회복의 시작 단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또한 피해 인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피해 보증금 반환은커녕 거주 안정조차 확보되지 않은 사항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나 지금 특별법의 유효 기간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제대로 원만하게 이렇게 정리하고 또 앞으로 피해 회복 시스템의 실효성도 강화하고 최소한의 회복 기간을 제대로 담보하기 위해서 우리 전세 사기 특별법의 기간 연장이 절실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국토교통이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 중심으로 연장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5월 중에 중단되지 않고 연장될 수 있도록 이달 중에 연장안이 제대로 마련되기를 소망하고 또 함께 응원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전 중구 국회의원 박용갑입니다. 저는 국토교통위원회 소속으로 있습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연장 더 이상 미룰 수는 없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교통위원회 소속 박용갑입니다. 지난 2023년 6월 1일 시행된 전세사기 특별법이 오는 5월 30일 만료가 됩니다. 법의 만료까지 이제 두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만 해도 대전에서 45억 원, 세종에서 200억 원대의 전세사기가 발생하는 등 전세사기 피해는 전국 각지에서 속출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로 인정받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른바 빌라왕 사건의 경우 피해 사실을 확인하는 데만 약 1년 이상이 소요가 됐습니다. 피해 사실이 확인된 경우는 그나마 빠른 편입니다. 또 계약 만료 시점이 다가와야만 피해를 확인하는 임차인이 많아 정확한 피해 규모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을 하루라도 빨리 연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에 저는 더불어민주당 우리 문진석 의원님, 윤준병 의원님, 염태영 의원님, 황종화 의원님, 권향엽 의원님과 진보당의 윤종호 의원님과 함께 전세사기 특별법의 유효기간을 현행 2년에서 4년으로 연장하는 개정안을 이미 발의해 놓았습니다. 국회가 지금 나서지 않는다면 전세사기 피해자들은 또다시 절망의 나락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민생의 여야는 따로 없습니다. 하루속히 법안 소위를 열어 전세사기 특별법의 유효기간 연장안을 최우선으로 논의하고 처리해야 합니다. 저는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피해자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국회는 더 이상 피해자들의 절규를 외면하지 말고 지금 즉시 행동에 나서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토위 소속 수원부 국회의원 염태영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은 그간 고통 속에 있었던 수많은 피해자들에게 한 줄기 희망이 되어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법 유효기간이 다음 달 말인 5월 31일이어서 당장 6월부터 신규 피해자들이 피해자 결정 신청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피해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고 제도 개선은 아직 미완성입니다. 한 두어 가지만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법 제정이 논의되던 2022년에서 2023년 사이에 계약한 분들이 이제야 아슬아슬하게 피해자 결정 신청 기한에 걸리는 사례가 많습니다. 두 번째, 기망의도 미충족 등의 사유로 기각된 분들은 재신청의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외면한 채 특별법이 종료된다면 그 공백은 고스란히 전세사기 피해자 국민들의 몫이 될 겁니다. 다행히 현재 국회에서 특별법 유효기간을 1년, 2년, 최대 4년까지 연장하자는 다양한 법안들이 제출되어 있기 때문에 내일 열리는 국토법안 소위에서 이러한 법안들을 심사하는 중대한 첫 관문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국토교통부와 국힘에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국민의 절박한 이러한 사정을 먼저 살펴봐 주시고 또 특별법 연장에 적극 협력해 주시기를 바란다는 말씀드립니다. 아마 심정적으로 대부분 공감하고 있으리라고 생각돼서 저희는 기대를 걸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전세 사기 피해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그리고 특별법 아직 끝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진보당 원내대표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전세 사기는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여전히 매달 1,300건에 달하는 피해 신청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또 새로운 유형의 전세 사기가 계속 발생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2023년 제정된 전세 사기 관련 특별법이 5월 30일부로 또 이렇게 만료가 되면서 빨리 신속히 또 유효기간을 연장해야 되는 숙제를 안고 있는데, 다행히 또 여러 여야 의원님들께서 전세사기 특별법에 대한 유효기간을 연장하는 법을 발의했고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도 진보당도 함께 힘을 보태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전세 사기 피해자 법의 유효기간 연장 못지않게 또 시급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해 전세사기 피해자법 개정으로 전세사기 피해 주택의 수선이나 유지보수 등에 지자체가 관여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임대인의 연락 두절 등으로 피해주택의 안전 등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회보장기본법에 따른 사전협의 의무 때문에 지자체의 신속한 지원이 미뤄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장이 피해주택의 안전관리를 위해 조치를 취할 경우에는 보건복지부와 사전협의를 면제하도록 하는 그 내용도 담았는데요. 또 이 내용도 조금 빠른 시간 안에 당겨서 시설 보수 이런 부분들이 지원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빠른 시간 안에 이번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기한 연장과 관련돼서는 최소 1년에서 최대 4년의 연장안이 발의되어 있고, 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의원님들은 최소 2년에서 4년의 연장안을 발의하신 의원님들이시기도 합니다. 한시가 급한 이 개정안의 이 통과를 촉구합니다. 다음 발언, 피해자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의원님들이 말씀하셨던 그 사례에 해당하는 피해자들입니다. 기한이 종료된다면 피해 구제에서 영영 멀어지는 피해 대책위입니다. 최근에 피해 사실을 인정해서 지난달에 대책위를 구성한 동작 아트하우스 전세사기 피해자 대책위원회 위원장이신 강다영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작아트하우스 전세사기 피해. 안녕하세요. 동작아트하우스 전세사기 피해. 2019년까지 총 4채의 건물을 지으며 은행 근저당을 설정하고 세입자들의 전세 보증금을 편취한 뒤 파산을 신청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공인중개사인 이들의 딸과 시누이는 중개사무소를 운영하며 이미 담보가치가 소진된 깡통 매물을 안전하고 좋은 집이라 속이고 다수의 세입자들을 유인했습니다. 그 결과 총 76명의 세입자들이 피해를 입었고 저희는 66억의 보증금을 돌려받지도 못한 채 임대인의 파산 문자 한 통에 일상을 송두리째 잃었습니다. 파산이 선고된 이상 보증금을 돌려달라는 요구는 채권 추심 행위로 간주되어 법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저희 대책위는 이 임대인 부부에게 피해를 입은 세입자 49명이 모여 올해 3월 7일 결성한 단체입니다. 대부분 지난 1월 중순 전세 사기 피해자 인정 신청을 마쳤지만 그중 30여 명은 불인정 통보를 받아 이의 신청을 준비하고 있고 나머지는 아직 결정조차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최근 저희 대책위 피해자들을 사이에서 이런 이야기가 오갑니다. 특별법 시행 초기에는 경찰 수사 개시만으로도 피해자 인정을 받은 사례가 있었는데 지금은 같은 조건임에도 불인정되는 경우가 많아졌다는 겁니다. 심사 기준이 달라진 게 아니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수사가 시작된 상태에서도 불인정되었다면 피해자가 무엇을 더 제출하고 어떻게 입증해야 하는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기준은 모호하고 절차는 불투명하고 결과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 사이 피해자는 제도 밖에 계속 서 있게 됩니다. 지금의 전세사기 특별법은 피해자에게 주어진 거의 유일한 제도적 창구입니다. 피해자 인정을 받지 못하면 사실상 그 어떤 실질적인 지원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법이 끝나면 피해자들은 다시 아무런 보호장치 없이 구조 밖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는 아직 너무나 많습니다. 자신이 전세 사기 피해자라는 것을 아직 인지하지도 못하고 있는 피해자도 많을 것입니다. 저만 해도 2023년에 계약을 했는데 올해가 되어서야 피해자 사실을 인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왜 전세를 선택했을까요? 서울의 월세는 너무 비쌌고 공공임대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쉐어하우스나 협동조합 주택 같은 대안은 극히 일부에 불과했고 입주 대기도 길었습니다. 그 속에서 유일하게 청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건 정부가 보증한 전세자금 대출이었습니다. 일정 소득 요건만 충족하면 신청이 가능했고 승인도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정부가 만든 이 구조 안에서 청년들과 사회초년생들은 전세로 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택의 결과가 전세 사기였고 지금 그 책임은 모두 우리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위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정책이 허락한 유일한 경로를 따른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꼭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혼자 계약하지 않았습니다. 공인중개사를 통해 정부가 자격을 부여한 전문가의 중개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전세 사기를 당하고 나니 왜 계약서를 꼼꼼히 안 봤냐, 왜 더 알아보지 못했냐라는 말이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왜 안전전세 지킴이나 전세계약 동반 서비스와 같은 보완제도를 만들었습니까? 제도적으로도 기존 중개 시스템만으로는 위험을 감지하기 어렵다는 걸 정부도 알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럼 왜 그 책임을 피해자에게만 묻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또 다시 짚어야 할 건 바로 주거권이라는 기본 가치입니다. 주거는 선택이 아니라 기본권이자 생존권입니다. 노동권이 수십 년간 사회적 합의를 통해 확장되어 온 것처럼 이제는 주거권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단지 피해자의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호소가 아닙니다. 더 이상 집 없는 사람들이 사기의 대상이 되지 않는 사회, 안전한 주거를 당연한 권리로 여기는 사회를 만들자는 요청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은 연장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개선돼야 합니다. 이는 전세 사기라는 사회적 재난 앞에 정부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책임선입니다. 더는 집 없는 이들이 사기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피해자가 다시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국가가 함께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당장 이 피해자의 절절한 이야기였습니다. 마지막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여전히 새롭게 피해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피해자들을 대표해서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이신 이철빈 위원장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 공동위원장 이철빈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기한이 이제 한 달 반 남았습니다. 2년만 운영하면 전세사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여겼던 2023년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가서 2025년 현재도 전세사기 대란은 진행 중입니다. 2년 전이나 지금이나 피해자들이 죽음의 위협에 놓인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2년 전 4월 14일과 17일에 인천 미추홀구에서는 전세사기 피해자 두 분이 연달아 돌아가셨습니다. 한 분은 20대 청년으로서 열심히 일하며 모은 돈으로 전세 사기를 당했고, 엄마, 나 2만 원만 보내주세요 라는 문자를 남긴 채 떠났습니다. 다른 한 분은 생활고에 시달리던 차에 수도요금 체납 안내문을 받은 직후 떠났습니다. 우리는 전세사기 특별법이 세상을 떠난 피해자들의 목숨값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별법이 이대로 피해자도 온전히 구하지 못하고 제도 개선도 없이 허무하게 종료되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그런 점에서 특별법은 최소 3년 이상 연장해야 하고 보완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2025년에만 서울 동작, 관악, 금천, 대구광역시, 부산광역시, 세종시 등 다양한 지역에서 전세 사기가 발생했고 매월 1,000명 이상의 신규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새해 들어 전세 사기를 인지한 사람들이 다른 피해자를 찾고 경찰 수사를 통해 임대인 사기 의도를 입증해서 특별법상 피해자로 인정받기까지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지금 각 지역 경찰서는 수사 여력이 없다는 이유로 전세 사기 수사에 미온적인데 다음 달에 특별법이 끝나면 수천 명의 피해자가 방치될 수 있습니다. 둘째, 특별법이 만들어지던 2023년 5월 전후로 계약한 피해자가 갱신계약을 하면 2027년 5월에야 피해를 인지할 수 있습니다. 피해를 인지한 다음 집단적으로 대응하는 시간을 고려하면 특별법을 최소 3년 이상 추가로 연장해야 낙오되는 피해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셋째, 피해자 지원 대책이 실효성 있게 제공되려면 특별법이 존속되어야 합니다. 특별법 시행 3년 차인 지금도 지원 대책을 이용하려면 혼선을 겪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4월 3일에 한 피해자가 제보해 준 게 대환대출 이용하려고 갔는데 은행원이 몰라서 다른 지점으로 갔고 대환대출 조건으로 신규 카드나 상품 가입을 강요받는 등 어처구니 없는 일이 지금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경매유예를 낯설어하고 세무서는 조세채권 안분을 낯설어합니다. 특별법이 존속되는 지금도 이런데 특별법이 없다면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넷째, 특별법이 유지되어야 전세사기 피해지원센터 등 피해지원 체계가 원활히 작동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피해지원센터는 지자체나 허그 등 유관기관의 인력을 차출해 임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법이 없어지면 원소속기관에서 파견 인력 복귀를 요청할 가능성이 커지고 인력이 줄어든 피해지원센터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별법 연장 이외에도 지자체의 전세사기 피해주택, 시설관리, 근거조항 강화가 필요합니다. 작년에 관련 조항이 특별법에 마련되었지만 현실에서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 지자체에서 사유재산을 개보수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작년 말 경기도에서 공식 건의한 것처럼 특별법의 제28조 2 조항을 개정하여 전세사기 피해주택에 한해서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도 피해주택 시설관리가 가능하도록 개정해야 합니다. 오늘도 3만여 명의 전세사기 피해자들은 특별법 연장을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습니다. 민생 문제이자 전국의 유권자들이 관심 가지는 이 문제를 국회는 늦지 말고 지금 당장 처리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는 내란 세력 청산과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기 위한 조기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다음 달부터는 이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대선이 피해자들의 이 피해 구제 방안이 없어진 채 눈물로 치러져서는 안 됩니다. 이달 안에 반드시 특별법 개정안 통과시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리면서 오늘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 촉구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